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화요일 최고의 날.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역대상 십 장. 역대상 십 장 구 절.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They stripped uh, him and took his head and his armor and sent messengers throughout the land of the Philistines to proclaim the news among their idols and their people. 블레셋 군대가 사울에게 행한 일이다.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라 함은 그의 목을 베었다는 이야기이다. 그렇게 벤 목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냈다는 것이다. 실로 수치스러운 죽음이 아닐 수 없다. 사울. 이스라엘의 첫 왕인 그의 죽음이 이렇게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되다니. 그는 왕이 되기 전 겸손한 자였고 왕이 된 후 교만한 자가 되었고 나중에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점을 칠 정도로 그의 마지막은 하나님과 관계가 먼 삶을 살았다. 사람이 어떻게 태어났는가 보다는 어떻게 살다가 이 땅에서 사라지게 되는지에 대한 중요성을 이러한 성경 구절을 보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이 땅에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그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어떠한 죽음을 보여주고 이 땅을 떠나게 되는가에 대한 생각. 그런데 오늘 나의 묵상에 삶의 적용을 두고자 하는 부분은 사울처럼 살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수치스러운 삶으로 삶의 마지막을 장식하면 안 되겠다. 이 부분이 아니고 나의 오늘 삶의 적용은 다음 구절이다. 역대상 십 장 십이 절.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All their valiant men went and took the bodies of Saul and his sons and brought them to Jabesh. Then they buried their bones under the great tree in Jabesh. And they fasted seven days. 이렇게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한 사울인데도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와서 야베스로 가지고 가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야베스 사람들이었고 그들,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는 사울이 왕이 되기 전 야베스 사람들을 대신하여 싸워준 일이 있었기 때문이다.
야베스 사람들은 그 일을 잊지 않고 있었고 사울이 그렇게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시체를 장사해 주고 애도하기 위하여 칠 일이나 금식을 해 주었다는 것이다. 야베스 사람들, 사울이 그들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잊지 않았다는 것이다. 하나님과 우리 사람들의 관계를 생각해 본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잘해주신 것이 너무나 많다. 사울처럼 수치스러운 일을 하신 분도 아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베풀어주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는가? 아니면 아홉 번 잘해주어도 한 번 못해주면 그만이라는 우리 세상 사람들의 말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한 번 우리 마음에 들지 않은 응답을 주셨다고, 내지는 내 시간에 기도 응답하지 않는다고 지난 시간 받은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는 때는 없는가? 야베스 사람들은 그들이 받은 은혜를 끝까지 잊지 않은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나중에 다윗 왕으로부터 상을 받을 뿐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라고 다윗 왕이 복을 빌어준다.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사울은 은혜를 잊지 않은 야베스 사람들로부터 나중에 은혜를 입게 되는데 정작 사울은 자기가 받은 은혜를 다 잊어버린 사람의 본보기가 된 것이다. 우리 인생이 드라마라고 한다면 나는 어떤 배역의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은혜를 잊고 사는 사람? 은혜를 끝까지 기억하는 사람? 사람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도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 하신다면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사는 사람들 당연히 하나님이 상을 주시지 않으실까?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숨쉬는 순간순간이 모두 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은혜임을 알게 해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사는 자의 삶의 열매는 곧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거저주신 모든 것을 이웃과 나누는 일에 인색하지 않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사는 자의 삶의 열매임을 믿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인지라 코로나로 양식이 없는 자들에게 옥수수 가루를 나눠주는 날입니다. 주님 앞에 올라가는 그날까지 부지런히 나눠주는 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양식을 받는 자들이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제가 출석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대에게 베풀어준 은혜 정말로 많습니다. 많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많다고 생각을 좀 바꿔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크신 복을 세어보아라. 그러한 찬송가 가사가 있죠. 크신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세어보아라. 우리가 우울할 때, 마음이 내려갈 때, 실망될 때, 좌절될 때, 그럴 때는 받은 복을 세어보는 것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합니다. 회복할 수 있는 방법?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영어로는 count your blessing, count your blessing, one by one, 하나 둘, 하나 둘, count your blessing one by one. 하나씩 하나씩 받은 은혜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감사했던 거 백 가지 쫙 한번 적는 것도 회복하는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백 가지. 내가 무엇을 감사한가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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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야, 내가 이렇게 감사한 일이 많구나. 그 감사한 마음이 회복되면 내가 당하고 있는, 내가 처하고 있는 환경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오늘 또 그대와 함께 동행하여 주십니다. 그 동행하심을 잊지 않으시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듯이 하나님이 그대와 동행하는 것도 잊지 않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힘 내시옵소서. 오케이? 아, be strengthened. Be strong. Be strong. 용기를 가지시고 be bold. 담대하시고 For God is with you. 하나님이 그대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For God is with you. God will help you. 하나님께서 그대를 꼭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를 도와주시면 그대는 넉넉히 지금 있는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망 가지시기 바랍니다. 새 힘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겠다고 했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앙망해야 됩니다. 딴 거 앙망하면서 새 힘 어, 기대하시, 기대하지 마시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다른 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앙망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두셨습니다. 새 힘입니다. 새 힘.
누구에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여호와를 앙망하시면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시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